어, 어. 자, 가자. 뭐해? 갈 길이 멀어. 꿈이 아니었구나. 에휴, 결국엔 다 보내고 내가 마지막으로 오는구나. 그래도 마지막이 나. 그래야 마무리를 다 하고 올 수 있으니까. 그게 맞지. 먼저 온 사람들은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한 걱정거리로 편하기가 쉽지 않거든. 제 가족, 친구들 모두 다 여기로 지나갔습니까? 그럼 다 여기로 갔지. 아쉽지? 마지막으로 가니까. 긴 줄에 누군가는 마지막이 있어야 하니까요. 저기 편의점으로 가봐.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그렇군요. 저는 남아있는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으니 쓸만한 물건이 없겠군요. 그런 분들을 위한 물건이 있죠. 여기 안경이요. 이걸 쓰고 보면 먼저 오신 분의 걸어온 길을 볼 수 있어요. 신기하군요. 감사합니다. 그래, 여기서 어떻게 걸어갔는지 한번 보자. 에휴, 영감 남편 혼자 두고 가려니 마음이 안쓰럽구만. 할멈은 죽어서도 내 걱정이구만. 편안하게 가지는. 내가 두 번째네. 그래, 곧 따라간다 그랬잖아. 얼굴이나 볼 수 있으려나. 이 자식 지금 보니까 젊었네. 뭘 그리 빨리 가기는. 에휴, 가기 싫다. 영감이랑 같이 갔으면 좀 덜 무섭겠구만. 여기 앉아서 이런 생각을 했구만. 너는 여기 앉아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갔냐? 잘 갔으려나? 어? 다들 잘 갔겠지. 어? <laughs> 왜 다 같이 보이지? 어? 어? 왜 이렇게 늦었어? 너가 제일 마지막이다. 너까지 기다리느라 지루해 죽는 줄 알았네. 뭐 이미 죽었지만. 드디어 셋이 뭉쳤네. 아, 넷인가? 다들 날 기다린 거구만.